간호사 언니가 알려주는 성지식, 레즈비언 커플을 위한 안전한 성관계 위생수칙. 안전한 성관계를 위해서는 올바른 예방과 관리가 필수입니다. 성병은 성적 접촉을 통해 전염됩니다. 레즈비언 커플 관계에서도 성병에 걸릴 수 있는 위험이 존재합니다. 예를 들어 에이치피브이, 헤르페스, 트리코모나스 같은 감염도 여성들끼리도 전염될 수 있습니다. 안전한 성관계를 위한 위생수칙, dental dam 사용하기. Dental dam은 구강성교 시 성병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인 라텍스 시트입니다. Dental dam을 사용하면 직접적인 점막 접촉을 피할 수 있고 감염의 위험을 줄여줍니다. 두 번째, 손가락 콘돔 사용하기. 손가락을 사용할 때 손톱이 길거나 날카로운 경우 미세한 상처를 낼 수 있습니다. 손가락 콘돔을 사용하면 위험을 줄일 수 있고 보다 위생적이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손톱 관리도 필수입니다. 짧고 부드럽게 다듬은 손톱이 더 안전합니다. 세 번째, 윤활제 사용. 충분한 윤활제 사용은